자, 함수 에프엑스, 로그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점좌표를 지금 쭉쭉 설정을 해놨는데, 자, 여기서 지금 네 점을 꼭지점한 사각형 넓이를 에스티라고 하자. 이게 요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. 충분히 지금 얘는 보니까 어, t, 영, 요 a, a라고 해놨네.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닌데 이걸 t라고 생각해줘가지고 요 넓이를 얘기하는 거죠. 지금 요 넓이, 요 사각형을 구하자라는 건데 우리가 사다리꼴 넓이 구하듯이 계산을 해주면 돼요. 사다리꼴 넓이 구하듯이. 자, 요거 지금 요거 길이가 지금 뭐가 됩니까? 로그 이의 a가 되겠죠. 요 길이가 로그 이의 a 플러스 이가 되겠네. 그죠? 가로 길이는 이가 될 거고 요 t로 바뀐 것밖에 없어요. 자, 그러면 두 개 더해서 그 다음에 반 때려주고 이를 곱하는 거니까 그냥 두 개 합이 나오겠네. 에스에이란 놈은 에스에이란 놈은 얘는 두 개 합이니까 로그 이에 요게 a제곱 플러스 이에이가 나옵니다. 자, 어렵지 않죠? 자, 요게 다음 순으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라고 되어 있으니까 a 값이 이면 a 값이 이면 여기 이 집어넣어주면 되겠네. 에스이는 에스이는 이 집어넣어주면 사, 사, 팔, 삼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에스사, 에스사 구해보자. 에스사는 사, 십육, 십, 십육, 팔이니까 이십사가 이십사 로그 이에 이십사 이렇게 나와요. 에스에이는 얘기했고 얘네 두 개 더해주게 되면 얘 두 배랑 같네. 그죠? 두 개 더해봅시다. 두 개 더해주게 되면 요 로그 이에 팔이거든. 여덟 배 해주는 것 같아요. 자, 얘가 로그 이에 팔입니다. 그럼 얘랑 얘랑 더해주면 진수끼리 곱이죠. 여덟 배에 a제곱 플러스 이에이. 이거 두 배랑 같다 했으니까 이십사의 제곱이랑 같겠지? 이십사의 제곱인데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 이렇게 쓰자. 자, 약분되면 삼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풀어주게 되면 요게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칠십이는 영이 될 거고, 요거 지금 인수분해가 되네? 요거 구랑 팔 안 되죠? 그러면 육이랑 십이 안 되고, 요거 뭐 인수분해가 안 되네. 이게 지금 자연수 a 값이 이렇게 나오네요. 이렇게. 어. 자, 어쩔 수 없다. 그냥 공식 써야겠네요. 문제 답을 보니까 a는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플러스겠죠? 플러스 양수일 거니까 플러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칠십삼 이렇게 나오죠. 자, 여기서 루트 칠십삼은 얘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지? 그래서 자연수 n의 값은 칠십삼이더라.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. 그냥 단순 산수 문제예요. 음.